예, 휴식했어요? 자, 다음을 봅시다. 이중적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주어진 영역에서 피적분함수가 연속이면 적분 순서를 바꿔서 계산해도 적분값은 같다. 그러니까 적분의 순서를 적당히, 이게 연속함수면 <clears throat> 그 적분하기 편한 순서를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해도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중적분일 때 우리가 이렇게 했었잖아요. 뭐 이런 영역, 요 영역의 적분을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0부터 뭐 1까지, x는 0부터 1까지, 그 다음에 y는 x가 딱 정해지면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뭐 이게 예를 들어 y equal x제곱, 이거는 y equal 루트 x. 그러면 이렇게 적분하는 거. 그러면 y의 범위는 밑에가 x제곱, 위에가 루트 x. 오케이? 그래서 이게 적분 영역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integral f를 y로 먼저 적분하고 그 다음에 x로. 근데 y의 범위가 x제곱 루트 x 0, 1 이렇게. 근데 이거나 사실은 또 뭐랑 같다고 했냐면 적분 영역을 이렇게 생각하면 y쪽을 먼저 생각하면 y가 0에서 1. 그거는 integral fxy를 dx dy. 그래서 y는 0에서 1, 그렇죠? 그 다음에 x는 y를 고정시키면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y equal 루트 x, 그럼 이거는 x equal y제곱이죠. 그러니까 요 아래쪽이 y제곱, 위쪽이 루트 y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뭐 이거나 이거나 이게 결국 같은 거네요. 그렇죠? 이 모양, 이게 적분 모양이. 예. 이런 식으로 순서를 x, y 할 거냐, y, x 할 거냐, 그렇게 순서를 바꿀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삼중적분의 경우는 적분 순서가 dx, dy, dz를 늘어놓는 방법이 이게 3개니까 3 factorial, 즉 6가지가 있어요. 6가지. 그래서 요 예제 3번을 봤더니 그 6가지 방법 dx, dy, dz, dz 이렇게 되어 있는 이 6가지 방법을 다 한번 나타내봐라 하는 게 지금 예제 3번의 얘기예요. 봅시다. Shift Window S에서 얘를 딱 복사해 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시험 문제에 여섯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시오 이런 식으로 나온다기보다 적분하는 그 방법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어떤 영역이 지금 어떻게 된 생긴 영역이냐면 z equal 0, z equal x, y제곱 equal 4-2x로 둘러싸인 영역이래요. 이게 자, 이 영역을 한번 가서 봅시다. 어떻게 생기는지. 그래서 제가 미리 그려봤더니 이렇게 생기는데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그 책에 보면 제일 처음에 뭐야, 그 여기 y제곱 equal 4-2x, 그래서 y제곱 equal 4-2x 그림은 이거예요. 빨간 거. 요거랑 요걸로 둘러싸였으면서 그 다음에 평면이 하나가 뭐냐면 z equal 0이죠? z equal 0. 요 밑에 노란 면. 그러니까 요거보다 또 위쪽에 있어야겠죠? 둘러싸였다 그랬으니까 위나 아래겠죠? 근데 아마 위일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죠? 평면이? 예, z equal x. Z equal x, z equal x를 딱 그렸더니, 야, 요 파란 거. 그래서 요 빨간 거, 파란 거, 노란 걸로 둘러싸였다 그랬으니까 여기 안에 보이는 여기에요. 요거, 여기. 잘 안 보이죠? 좀 더 잘 보이게 제가 바꿔서 그릴게요. 좀 더 잘 보이게. 좀 더 잘 보이게 그리면 조금 줄였어요. 잘 보이나 안 보이나? 예, 요렇게 둘러싸인 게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요 안에 여기 뭐라 그래? 이걸 치즈 조각이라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요렇게 지금 잘려 있죠. 그쵸? 자, 그만 돌고. 그래서 요 빨간 축이 X축, 그 다음에 요 녹색 요게 Y축, 그 다음에 요 파란 게 Z축이에요. 그래서 X하고 Y 평면에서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포물선 요렇게. 책에다 이게 첫 번째로 그려놓은 거예요. 요게 책에 보면 요 그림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ZX, ZX는 요렇게 했더니 여기 이렇게 삼각형, 네, 요 삼각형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YZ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포물선 요렇게 생긴. 네, 그게 지금 세 번째 책에 있는 세 번째 그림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요 영역 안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를 이제 순서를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가서 봅시다. 그러면.
자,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라고 되어 있냐면 지금 얘를 우리 뭐라 그럴까? 이걸 A라 그러면 A를 이제 여러 가지로 표현해 봐라. 근데 integral G를 그러니까 적분 값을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순서대로. 그러니까 지금 책에 보니까 풀이에 보니까 dz, dy, dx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Z에 대해서 먼저 적분하고 그 다음 y에 대해서 적분하고 그 다음 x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x가 움직이는 범위를 먼저 정합시다. S가 움직이는 범위를. 그러니까 요 영역 S를 나타내는 방법이 그러니까 지금 6가지가 있는 거예요. S를 나타내는 방법이. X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요? X의 범위는? X는 X가 움직이는 범위. 책에서 보면 A번 그림을 보면 되겠죠? A번 그림. 요게 지금 A번 그림이 이게 아닌가? 아, 맞죠. A번 그림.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림. A번 그림이 아니라 첫 번째 그림. X는 지금 여기 0에서부터 여기 2까지 움직이죠. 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그쵸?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여요. 그러니까 X의 범위는 0에서 2. X의 범위는 0에서 2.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X가 0에서 2까지 움직일 때 Y의 범위는 어떻게 결정하냐면 여기 이제 Y를 여기 딱 고정을 해요. Y 값을 하나, 그러니까 X 값을 하나 고정을 해요. Sorry, Y가 아니라. 그러면 책에 있는 그림이 필요하겠다. 요 그림을 가져가서 보면 Shift Window S에서 요거를 한번 다 뜯어가서 봅시다. 여기서 보면 지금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0에서 2까지 움직이고, 그 다음에 Y는 X가 하나 딱 고정되면 이렇게 움직이죠. 아이고, 삐딱해요. 이렇게. 그래서 요 값이 어떻게 되냐면 y 값이 여기가 루트 4-2x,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4-2x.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4-2x, 여기가 루트 4-2x. 그 다음에 z의 범위는 X가 딱 고정되면, X가 이렇게 딱 고정되면, X가 지금 0에서 2까지 움직이죠. X가 고정되면 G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얘가 지금 뭐냐면 Z equal X죠. 그러니까 G의 범위는 0부터 어디까지? X까지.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적분이 표시가 됐죠. 이렇게 첫 번째 거가. 두 번째 거 봅시다. 두 번째 방법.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그림을 위에다 먼저 놓고 다음에 봅시다. 두 번째 방법은 적분 A를 나타내는데 integral G를 적분하는데 어떻게 돼요? 책에 보니까 dg, dx, dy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y의 범위, y가 움직이는 범위는 여기 보면 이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삐딱하게 돼 자꾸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죠. Y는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x의 범위는 x는 여기를 딱 고정해요. 이렇게 딱 고정하면 쭉 올라가서 이게 x의 범위예요. 여기까지가. 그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x니까 요 점. 그러니까 요거를 x로 표현하면 x equal 어떻게 돼요? X로 표현하면 2-2분의 1의 y제곱. 그러니까 2-2분의 1의 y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g의 범위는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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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요거 마지막에 z로 적분하잖아요. Z의 범위는 z가 움직이는 거는 지금 그 y가 고정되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고정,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그러면 0부터 2-2 y제곱이냐? 잘 생각해 봐야 돼요. 2-y제곱이냐? 근데 지금 이 g라는 애는 x랑 비교해 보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그냥 다짜고짜 이렇게 구하면 0부터 2-y제곱 그렇게 만약에 설정을 하면 무슨 어떻게 그림 그 찾은 거가 되냐면 요 영역이 아니라 요 그림이 아니라 그거는 제가 하나 더 그려놓은 게 있는데 어떤 거더라? 아닌데.
아, 여기 위에 요거 요렇게 위아래가 요걸로 막힌 영역, 요 파란 거 없이 요 영역에서 요 영역에서 적분한 거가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아니라 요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요 세 번째 그림 가지고 요렇게 판단하면 안 되고, G의 범위는 지금 Y가 고정되고 그 Y에 의해서 X가 고정됐으니까 여기 X가 이렇게 고정됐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0부터 어디까지냐면 얘가 지금 Z equal X니까 X까지. 그래서 0부터 X까지 이렇게. 오케이? 그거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적분 영역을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세 번째 그림을 가서 보면 세 번째는 적분이 어떻게 되나요? 순서가, 적분 순서가. 세 번째 거 보니까 y부터, y가 첫 번째, 그 다음에 z가 두 번째, 그 다음에 x가 세 번째. 그럼 x의 영역을 먼저 정하죠. 그럼 x는 아까 0부터 2라 그랬고, 그 x가 정해졌을 때 z는, x가 정해지면 z는, x가 이렇게 정해지면 z는 0부터 x죠. 여기니까 요게 지금 z equal x라 그랬으니까, 예, 그 0부터 x까지. 그 다음에 y의 범위는 x가 결정되면 y의 범위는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2x 루트 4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씩 쉬워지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쓰니까 조금 덜 좋나? 조금 뽑아서 옆으로 이렇게 빼서 쓰면 여기가 G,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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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뭐였더라? dy, dz, dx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거는 Shift V, Shift가 아니라 Control V. 네, 여기서 보면 얘는 순서를 지금 이게 몇 번째? 네 번째, 네 번째가 G를 어떻게 해요? dy, dz, 아니 dx, sorry, dx, dz.
그러면 지금 G의 범위를 제일 먼저 정하는 거죠. G의 범위. 그럼 G의 범위는 여기서 요렇게 움직이죠. 여기. 이렇게. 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이게 0부터 여기가 얼마죠? 2죠. 2. 이거 아니면 요 그림에서 봐도 되죠. 두 번째 그림에서 보면 G의 범위는 0부터 2까지. 그래서 0부터 2. 오케이. 그 다음에 X의 범위를 결정해야 되죠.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요? G가 여기서 보면 G가 여기 딱 결정이 되면, 요 값이 결정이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여요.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이 선이 지금 G equal X죠. 그러니까 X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G서부터 E까지. G서부터 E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그럼 Y는 어떻게 돼요? Y는 지금 그 X하고 G가 결정이 됐으니까 Y는 뭐 예를 들어 G가 이렇게 결정됐다 그러면 Y의 범위 이렇게 움직이죠. Y의 범위는. 또는 여기서는 이렇게 X가 결정되면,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서 보면 요 그림에서 보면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2x 루트 4 마이너스 2x 이렇게 된다 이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다음 쪽에 넘어가면 있죠. 다음 쪽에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다 계산하는 거예요. A를 어떻게 했어요? Integral G X 순서가 G Y. 그러니까 Y를 제일 마지막에, 즉 Y의 범위가 지금 마이너스 2에서 2, 그때 Z, Y가 결정됐을 때 G의 범위는 Y가 딱 결정되면 그때 G의 범위는 Y가 이렇게 결정되면 그때 G의 범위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Y가 결정되면 G의 범위는 0부터 여기 0부터 여기 0이죠. 0부터 여기까지 0부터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y제곱. 그 다음에 x의 범위는 y를 딱 교정하고 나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0부터 여기서 x 구하면 이것도 또 2 마이너스 2분의 y제곱이죠. 2 마이너스 2분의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를 보면 적분의 순서가 지금 dx, dy, dz 이렇게 되어 있네요. G를 제일 처음에 결정하면 G는 아까 뭐라 그랬냐면 0부터 2 사이. 그 다음에 y는 그때 G를 딱 결정하면 y는 이렇게 움직인다 그랬죠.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2z 루트 4 마이너스 2z. 그 다음에 y하고 z가 결정됐으니까 x는 이렇게, 즉 0부터 2 마이너스 2분의 y제곱 이렇게 적분하면 된다 이거죠. 이 6개의 적분이 다 같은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적분 순서를 적당히 바꾸어서 계산하기 편한 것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중적분, 삼중적분을 할 때는 적분 순서, 이 적분 영역을 결정하는 거, 적분 순서를 결정하는 게 문제풀이를 얼마나 쉽게 할 수 있느냐 할 때 이제 결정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연습을 자꾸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익혀놔야 될 거예요. 이게 무슨 그 노하우나 이런 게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해 주기는 좀 그렇고 자기가 이렇게 해봐야 돼요. 예, 예제 3번이 좀 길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또 끊었다가 다음 또 치환적분 같은 거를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